날 수 없도다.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구나. 믿고 의지함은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하나님 구원의 은총을 입고 날마다 날마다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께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강론하며 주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을 소생케 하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서 의롭고 그리고 정직하며 또 거룩하고 또 아버지 신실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날마다 아침마다 새롭게 아버지 하나님 교훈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 우리 안에 숨은 죄들 다 드러나게 하셔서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모든 것들 다 회개할 수 있도록 깨끗한 심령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순절 기간 동안에 하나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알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저를 믿는 자마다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구원의 은총을 주신 가운데 있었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주의 백성들 많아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아버지 전쟁 중에 우크라이나 모든 아버지 하나님의 전쟁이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고 예배하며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에베소서 예. <clears throat> 에베소서 예. 일 장 우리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에베소서 일 장 우리 삼 절부터 칠 절까지 함께 읽도록 합니다. 예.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을 따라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 삶 속에 하나님의 주신 평강이 정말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네, 자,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자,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면서 하늘의 신령한 어, 주셨습니다. 오늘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자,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성삼위 하나님께 자, 속죄 행위를 엄숙하게 재음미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은혜를 찬미하는 내용이 벌써 일 장 삼 절에서 나옵니다. 자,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예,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안에서, 예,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믿는 자에게 주시되, 주의 택한 백성들에게 주시되, 그 소리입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자, 세상의 모든 만물을 만들기 전에, 예, 하나님은 이미 계획하시고 그리고 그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택하셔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도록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 사랑 안에서 우리로 말미암아 죄 가운데 빠진 우리들을 다시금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그리고 참으로 의인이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 자, 모든 죄를 사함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고 계시는 것이죠. 오늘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죄사함을 받아야만 영원의 때 하나님 나라 천국에 이사갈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자, 줄탁동시의 은혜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네. 병아리는 부화 시기가 되면은 달걀 껍데기를 깨고 나오기 위해서 채, 자, 여물지도 않는 그 부리로 온 힘을 다해서 예, 신호를 보내면서 쪼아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병아리를 품고 있는 예, 어미닭은 자, 그 신호를 알아차리고 밖에서 동시에 어미가 또 부리로 이렇게 두드리면서 예, 살금살금 쪼아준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 안에서 병아리가 신호를 보내는 자, 두드림과 그리고 밖에서 부리로 톡톡톡 하고 쪼아주는 어미의 자, 부리, 이것이 줄이라고 합니다. 어미닭이 밖에서 쪼아주는 것을 탁이라고도 합니다. 안에서 병아리가 살금살금 쪼아주는 것을 줄, 자, 그리고 밖에서 어미가 예, 부리로 또 이 병아리가 나오도록 쪼아주는 것을 탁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줄과 탁이 동시에 자, 일어나면서 새끼 병아리는 네, 온전히 껍질을 깨고 자, 나와서 세상에 빛을 보게 되어지고 자, 살아가게 되어지는데 이것을 줄탁 동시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병아리가 자, 그 계란 알 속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은 품고 있는 어미닭이 밖에서 어떻게 해요? 쪼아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미닭이 먼저 알을 깨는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깨는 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어미가 먼저 성숙한 부리로 알을 깨주면 새끼가 쉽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그렇게 깨어주게 되어지면은 네, 자, 잘못되어진 것이라는 것입니다. 누에꼬치가 예, 누에가 집을 짓고 그리고 그곳에서 부화돼서 나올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밖에서 사람이 그 단단하게 이를 데 없는 누에 자, 껍질을 네, 칼이나 칼로 잡아주게, 자, 잘라주게 되어지면은요, 그 누에꼬치가 예, 나비가 되어서 나방이 되어서 날아가는데 잘 날아다닐 것 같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모든 만물 속에 창조주 하나님의 질서가 네, 다 존재해 있다고 아인슈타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영생의 자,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도 그의 영광의 자리를 버리시고 이 땅에 아버지의 명령을 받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그의 사명은 십자가를 통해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죄에 빠진 저와 여러분들을, 세상의 모든 만민들을 구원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고자 구원의 계획 속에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영생을 복을 주시기 위하여서 하늘 보좌의 이 영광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예, 자 공생애 있는 기간 동안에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예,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서 예, 성찬 예, 성만찬을 통해서 들려주신 말씀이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아무런 죄값을 치르지도 않고도 구원 받을 수 있는 은혜를 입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우리의 힘으로 능으로 되어질 수 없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자 은혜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생명의 떡과 음료가 되어져서 세상의 모든 죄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오늘 이 땅에 오셨습니다. 지금도 자 부르시고 계십니다. 우리는 들려주는 자, 복음을 전하는 자가 없으면 예, 하나님 앞에 올 자가 한 사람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살과 피를 다 나누어 주셨던 우리 예수님, 갈보리 산 언덕에서 지금도 그 피를 흘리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자 우리에게 주신 신령한 복, 이것이 바로 구원의 은총을 열어주는 믿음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전하신 복음에 사람들은 의심을 자 가지고 수군거렸으며 서로 다투기까지도 했었습니다. 심지어 제자들은 예수님이 전하시는 살과 피를 이해하지 자 어렵다면서 비아냥댔고 누가 이 말을 들을 수 있겠느냐며 폄하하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부하들은 병아리가 줄하지 아니하면 어미닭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믿음의 줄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줄하고 할 때에 비로소 하나님께서는 탁으로 자 우리에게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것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 어, 자 어린 병아리가 줄하고 구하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줄탁 동시에 자 은혜로 새로운 생명, 영원한 생명을 소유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확신하며 매일의 삶 속에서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예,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자 달려갈 수 있는 십자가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에게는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신령한 복이 그에게 임하게 하시고 그리고 영광의 날에 승리의 면류관을 자 씌워주실 것이며 세상에서 환난 많은 이 환난 속에서도 참으로 담대하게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의 주신 참으로 에베소서 일 장의 삼 절에서부터 칠 절 말씀 속에 자 칠 절입니다. 아, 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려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만이 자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죄사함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우리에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팔 절입니다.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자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예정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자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통하여서 늘 찬송받으시기를 원하신 가운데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는 내 백성이 자 내가 그를 지음은 하나님을 향하여서 찬송을 하게 하려 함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참으로 주신 은총 속에서 전적인 주님의 은혜를 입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의 소리가 날마다 더할 수 있는 여러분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주시는 신령한 복과 영적인 은혜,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은혜와 영적인 복, 신령한 복, 그리고 또 땅에 속한 복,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날마다 주신 우리의 생명의 복, 건강의 복, 그리고 하나님 참으로 필요에 따라서 우리 일상의 복, 얼마나 많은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지 알 수 없습니다. 병아리처럼 연약한 저희들 하나님 앞에 줄 하면은 하나님께서 탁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것처럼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신령한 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죽었던 우리들을 참으로 죄 버리지 아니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시고 따르게 하시고 그리고 찬양하게 하시고 경배하게 하셨사오니 하나님 아버지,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복된 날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한반도에 정말 전쟁이 없게 하시고 남북한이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 되어지는 통일의 역사가 아버지 하나님 자유 민주주의를 지켜나갈 수 있는 복음의 통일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우리의 경제와 산업 그리고 정치 아버지 하나님이 안정되게 하시고 부강하게 하시고 발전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의 지금 전쟁 중에 있는 우크라이나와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북쪽 러시아를 통하여서 조종되어지는 사단의 세력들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전쟁을 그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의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무고한 생명들이 아버지 죽어가는 가운데 있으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그 환난 속에서 전쟁의 고난 속에서 고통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찾고 참으로 구원의 길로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수많은 참으로 하나님 전쟁의 피해 속에서 고통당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우크라이나에 속해 있는 아버지 하나님의 그 백성들 하나님 난민 속에 있고 피난 속에 있고 그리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피해로 말미암아 억울한 누명을 억울한 아버지 하나님의 죽음을 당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그 백성을 위로하여 주옵소서. 그 백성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그 백성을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하나님 다시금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나라 민족의 역사 속에 우리의 조상들 우리의 선진들은 아버지 하나님 육이오의 전쟁을 통하여 수많은 전쟁을 통하여 내란과 요란을 통하여서 수많은 것을 경험한 가운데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고 말씀해 주셨사오니 이 전쟁이 속히 끝나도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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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반도에 정말로 전쟁의 기운이 돌고 있는 이 모든 것들 아버지 하나님 막아주시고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 전쟁의 아버지 도구들이 다 무용지물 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주의 평화가 세상 온 나라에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아버지 하나님 전달되게 도와 주옵소서. 오늘도 주를 사랑하는 자들이 함께 기도하고 소원하며 또한 아버지 하나님 부르짖고 간구하는 모든 기도의 용사들 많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 기도를 바꿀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